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리플코인, XRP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코인 지금 현재 시점은요, 2025년 3월 12일 수요일 10시 47분 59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XRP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있으실 거고, 저는 리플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XRP 입에 안 맞아. 아, 리플이 훨씬 더 낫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도 리플이 되나요? 리필이죠, 여러분들. 리필이 되나요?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리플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세요. 아니, 손가락 조금만 좀 움직이셔가지고 좀 한 번만 좀 눌러주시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가지고 안 눌러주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리플 코인으로 XRP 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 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을 만약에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이라고 한다면 리플 코인으로 400% 이상, 800% 이상, 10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좋은 정보들로만 싹싹싹 뽑아와가지고 바로 입으로 떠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XRP 리플 코인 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사실 저는 이렇게 좀 반등이 좀 크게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 부분에서 동인 파동이 연출이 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동인 파동, 모티브 파동이 연출이 되었다. 임펄스 파동이 연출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요 부분에서 지금 이제 뭐가 나오고 있다. 요 부분에서 지금 이제 뭐가 나오고 있다. 지금 이제 ABC 조정으로 저는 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ABC 조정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렇게 좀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ABC 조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었고, 만약에 이제 리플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피보나치 수열대를 끌어봤었을 때, 피보나치 수열대를 우리가 끌어봤었을 때 못해도 한 7205원까지는 좀 반등을 좀 해줄 수 있다. 뭐 1대 익스텐션. 자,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아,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상승을 했던 부분이 어떻게 될 것이다. 여기에 대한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여기에 대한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어떻게 될 것이다. 바로 요 구간까지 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 7,000원까지 우리가 1년이 걸리던 2년이 걸리던 우리가 7,000원 가격까지 우리가 만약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홀딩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리플코인이 끝났다, 리플코인 끝났다, 리플코인 끝나긴 뭘 끝나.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만 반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코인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선생님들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자들이 다 빠져가지고 리플코인 보는 사람이 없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같이 노력해서 같이 힘내서 나중에 리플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모두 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간곡하게 목 놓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자, 오늘은, 오늘 22시 30분에 이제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가 발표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변동성이 큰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상치보다 만약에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큰 폭에 대한 상승 좀 눈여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미스 상원 의원이 비트코인법 법안을 재도입을 하면서 5년간 100만 개 이상에 대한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와 최소 20년 최소 보유를 제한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OI 무잉주 상원 의원 비트코인에 대한 재정적 미래를 보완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 비트코인과 리플코인을 다시 도입할 계획이다라고 공개를 하였습니다. 연설 중에 루미스 상원 의원은 오늘 비트코인에 대한 법안을 다시 도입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하였고 흥분을 나타냈습니다. 왜 흥분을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아서 헤이즈가 트럼프 의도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유도를 하고 있다. 인플레이션을 유도하면 유도할수록 어떻게 될 수가 있죠? 달러에 대한 가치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가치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탈리아, 호주, 필리핀, 뭐 홍콩, 중국 모든 자국에 대한 화폐들이 가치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폭락이 나오죠. 가치가 절하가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트럼프에 대한 관세 정쟁이 오히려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엄청난 호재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대한 심화를 유도하고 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호재가 될 것이다. 가상자산 전략 비축 발언도 정치적으로. 그리고 비트코인 비축 사실상 뭐 알트코인에 대해서 비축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리플 코인은 트럼프가 XRP 코인은 계속적으로 트럼프가 언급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트럼프하고 누가 만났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하고 만나면서 계속적으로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 코인에 대한 반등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트럼프 캐나다 관세 인하 고려, 또 인하한데 뭐 이렇게 말 바꾸고 지랄이야. 캐나다 지금은 이제 미국 수출 전기 25%에 대한 세금을 또 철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관세를 뭐 매긴다, 뭐 연기한다, 뭐 철회한다, 그리고 뭐 보류할 것이다. 지금 뭡니까, 여러분? 이것은 무슨 행위다? 모든 것들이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짜여진 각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리플 코인 좀 크게 좀 반등 좀 나와라. 아, 여기도 지금 저는 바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은 이제 리플 코인 뭐 10달러 돌파한다, 20달러 돌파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를 돌파를 해야 돼요? 전 고점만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매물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작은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쑥쑥쑥쑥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만, 뉴스는 나중에 말씀드리고 오늘은 짧게만 좀 저에 대한 의견만 좀 얘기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